불암산입니다. 불암산 등산을 해보려고요. 피나요. <laughs> 안녕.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그스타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등산 가려고 이렇게 옷을 입었습니다. 짜란! 요즘 운동을 잘 못 가가지고 오늘은 등산을 가려고요. 머리 왜 이래? <laughs> 그래서 오늘 등산할 산은 불암산입니다. 그래서 불암사에 주차장이 있다 그래서 불암사에 주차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불암산 등산을 해보려고요. <laughs> 근데 제가 이번 등산할 때 완전 이템을 챙겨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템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짜란! 더블랙의 쿨토시라는 제품입니다. 더블랙 쿨토시 같은 경우에는 국내 생산 제품이고요. 그리고 아쿠아 원사 네 가닥을 전체를 사용했기 때문에 다른 타사 제품에 비해서 두 배가 함량이 더 높아요. 그리고 제가 제품을 보여드리면 짠! 이게 딱 적당한 길이감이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손등까지 이렇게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야외 스포츠나 아니면 뭐 낚시, 등산, 그 다음에 운전, 골프 이런 거 하실 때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착용해 보시면 엄청 착용감이 엄청 좋아요. 이 디자인 자체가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착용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야외 활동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이게 자외선 차단이 된다고 합니다. 자외선 차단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이 되고요. 유피에프 플러스 오십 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또한 증명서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저의 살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 이템과 함께 등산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뾰롱! 여러분, 더블랙 쿨토시 무료 나눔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색상은 블랙이랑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로 있고요. 이거 꼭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신청합니다 라고 신청해주시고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무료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불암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불암사를 가는 데고 이쪽은 정상이랑 깔딱고개 주차장이거든요. 주차장 도착한 지 한 십 분 된 것 같은데 <laughs> 길을 헤매가지고 이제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그 표지판이 있긴 한데 정상 표지판을 보면 되거든요. 근데 그게 뭔가 조금 보기 힘들었어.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헥헥거리는 이유는 여기가 처음부터 돌계단으로 시작하네요. 저런. 등산 코스는 엄청 두 시간이면 엄청 짧은 건데 경사가 조금 심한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엄청 큰 돌덩이가 있거든요. 두두두두. 엄청 커, 엄청 커. 짱 커, 짱 커. 대박. 뭔가 되게 신기하게 생긴 돌덩이에요. 그래서 이 길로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Tick tock, the clock keeps ticking. I don't know what I should do, and I wish you would be right here with me. My mind is filled with pictures of when we used to dance, but now I don't know where you are.
영 점 석천. 여러분, 경사 보이세요? 와, 진짜 지금 오른 지 몇 번 안 됐거든요? 근데 진짜 미칠 것 같아. 너무 힘들어요. 아, 여기 불암산이 돌계단 코스였어. 아, 너무 힘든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정상을 찍어야겠다. 일단 열심히 가볼게요. 화이팅! 지금 잠깐 쉬는 타임이거든요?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더워서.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아래에 엄청 엄청 막 이 길이 맞나 이럴 정도로 바위 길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막 바위를 막 헤치면서 지금 올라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쪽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뭔가 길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상하다 하고 이렇게 딱 봤는데 옆에가 등산로였어요, 여러분. 나 지금 이상한 길로 왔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내려가가지고 옆에 저 길로 가야 되거든요. 옆에 길이 뭐냐면 그 바위 이렇게 이 봉 같은 거 잡고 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여가지고 그 길로 다시 가려고요. 근데 저는 저기가 분명히 바위를 잡고 올라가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으나 제가 영상을 막 찍고 있는데 자꾸 분, 사람들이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등산로가 여기가 맞나 봐요, 여러분. 제가 잘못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다시 등산을 해볼 건데 지금 이제 보시면 영상에도 보이실라나? 햇빛이, 어, 햇빛이 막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아침 일찍 출발했는데도 이제, 어, 이제 해가 뜨는 시간인가 봐요. 그래서 모자를 챙기고 짠! 요거는 햇빛 모자. 짜란! 요거 쓰면은 햇빛이 진짜 하나도 안 보이죠? <laughs> 이건 언니 거 꽁쳐왔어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요거를 쓸 거고, 짜란! 여러분, 이템이에요. 오, 대박. <laughs> 햇볕을 완벽 차단하면서 이제 마지막 이제 정상을 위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Crazy,
오,
crazy, crazy. Release your control, let your body go a little crazy. Just crazy, crazy. Let your body go.
여러분, 정상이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 이 여러분, <laughs> 지금 모자 쓰고 산책하다가 모자 챙이 너무 넓어서 앞에를 못 봐서 저 넘어졌어요. 피나요. <laughs> 그리고 지금 카메라가 되긴 하는데 카메라 이렇게 접는 부분이 고장났어요, 여러분. 그래서 아, 에이에스 맡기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저기구나. 아, 여러분 길을 찾았어요. 저 길을 못 찾아가지고 아, 여기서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길을 찾았어요. <laughs> 제가 막 블로그 후기 같은 데 보니까 계단길을 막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봐도 계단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어딘가 하면서 아, 나는 정상에 못 가겠다 이러고 거의 반포기 상태로 막 여기 다치기도 했고 내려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옆에를 보니까 저쪽에 계단이 있어요. 그래서 저쪽 계단길로 가면 될 것 같은데 계단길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한번 찾아볼게요. 아, 혼자 등산 오면은 편해서 좋은데 영상 찍기가 너무 어려워. <laughs> 일단 카메라 다시 가지고 가야지. <laughs> 여러분, 계단 찾았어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정상이 나온다고 합니다.
I won't lie if you let me into your mind. I've been there by the A million times.
정상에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혼자서 부끄러워서 사진은 안 찍었어요. <laughs> 그래서 영상만 찍고 이제 조금 내려가서 간식 먹고 가려고요. <laughs> 아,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laughs> 혼자 오면 약간 이런 고민이 있네요. 사진 찍기가 좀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일단 내려갈게요. 뿅! 여기 소나무가 너무 이뻐가지고 잠깐 멈췄어요. 하늘색도 완전 이쁘죠? 지금 완전 다 맑은 날씨는 아닌데 어, 여기, 여기 포인트가 너무 이뻐가지고 카메라 잠깐 켰습니다. <laughs> 어, 내려가면 제 샌드위치 싸는데 샌드위치를 먹을 시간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늦어가지고. 그래서 호다닥 호다닥 내려가고 셀카 좀 찍고 <laughs> 그 다음에 어, 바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여러분, 그리고 무료 이벤트 많이 신청해주세요. 오늘 불암산 등산 영상도 재미나게 보셨나요? <laughs> 어, 날씨가 조금 더 좋았으면 더 이쁘게 담았을 텐데 살짝 조금 아쉬운 날이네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짜란!